시작.
거기 위치가 안 좋다니까요.
참.
유격수가 가리잖아요, 타자를. 옆으로 좀 옮기세요. 이쪽으로.
아니, 강남 부모님들 계셔서. 글쎄,
좀 더 빼요.
응? 왜? 응,
그렇게 시작하셨어요?
응. 말을 하세요.
3월 16일 강남초에서 벌어지는 고명초와 강남초의 경기입니다. 1회초 고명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는 김현준이었고요. 2번 타자는 김주현입니다. 3루수가 잡았으나 역동작으로 잡았고요. 1루 송구 에러 나와서 2루로 뛰려는데 1루수와 부딪혀서 타자 주자는 2루까지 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오늘 첫 타석부터
내야 땅볼을 쳤습니다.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3번 타자.
3번 타자는 변민우 선수입니다.
주루장갑 쓰라고 하는데 아직도 안 꺼냈군요.
김주현 선수는 3루를 뛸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나는 사신 방송은 넣지 말라고요? <laughs> 사실만 전하는 고명야구부 방송국입니다.
방아에 뭐 이거 13야. 그러면
우전 안타입니다. 2루주자는 공이 떠서 뛰지 못했고요. 타자 주자 1루까지 나갔습니다.
아니.
현재 원아웃에 주자 1, 2루입니다.
식사. 사장님도 짬뽕 참. 어디야?
타석에는 4번 타자 조원빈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
사장님도 짬뽕. 중계 중에 자꾸.
말을 해요.
응.
<laughs>
볼. 센터에서 찍으니까 앵글이 확실히 안 돼. 아, 스트라이크. 근데 우리 코치님이 심판을 보시네요?
강남 코치님이 안 계신 것 같았어요. 그죠?
그래요?
빨간 옷을 입은 어른은 지금 감독님밖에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오!
세컨 라이너로 아웃됐고요. 2루 주자 아웃됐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